안녕하세요. 더본외식산업개발원 이현지 강사입니다. 오늘 배워볼 메뉴는 버터스펀지케이크 공립법이고요. 시험 시간은 1시간 50분입니다. 그럼 요구사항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1번 배합표의 각 재료를 계량하여 재료별로 진열하시오. 2번 반죽은 공립법으로 제조하시오. 3번 반죽 온도는 25도씨를 표준으로 하시오. 4번 반죽의 비중을 측정하시오. 5번 제시한 팬에 알맞도록 분할하시오. 6번 반죽은 전량을 사용하여 성형하시오. 오븐 예열은 윗불 175도, 아랫불 160도로 예열해 주시면 됩니다. 먼저 유산지를 재단해 보겠습니다. 유산지를 크게 반으로 한번 접어서 밑면을 대고 그려주신 뒤에 잘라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팬의 옆면을 재단하실 때는 팬의 높이를 재주시고 1, 2cm 정도 여유롭게 해서 길게 잘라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길게 5장이 나올 수 있도록 잘라주시면 됩니다. 옆면 유산지는 아래쪽에 1cm를 접어서 접은 부분을 사선으로 잘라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잘라주신 뒤에 옆면을 먼저 둘러주시고요. 5장 중에 한 장은 4등분해서 길이가 부족한 부분에 덧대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덧대주시고 아랫면을 깔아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박력분과 바닐라 향을 채쳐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버터가 흐르는 상태가 될 때까지 중탕해 주시면 됩니다. 먼저 믹싱볼에 달걀을 넣고 노른자와 흰자가 잘 풀릴 때까지 중속으로 휘핑해 주시면 됩니다. 달걀이 잘 풀리면 설탕과 소금을 넣고 고속으로 휘핑해 주신 뒤에 마무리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반죽을 다 치셨으면 먼저 가루를 섞도록 하겠습니다. 바닥면을 긁어주면서 가루를 흙뿌리듯이 섞어주세요. 이렇게 가루가 안 보일 정도로 잘 섞어주시고 버터를 반죽 소량을 덜어서 섞어주신 뒤에 본반죽에 섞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반죽이 완료되셨으면 비중과 온도를 측정해 주시면 됩니다. 먼저 비중컵을 0점으로 맞추신 후에 물을 부어서 무게를 재주시고 반죽을 부어서 무게를 나눠주시면 됩니다. 나눴더니 0.47이 나왔습니다. 딱 적정한 비중이기 때문에 바로 다음 작업으로 넘어가겠습니다. 팬 4개에 비슷한 양을 넣어서 구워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팬닝을 해주시고 바닥을 한번 쳐서 기포를 제거해 주신 뒤에 오븐에 넣어서 25분 동안 구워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4개 제품 모두 오븐에서 구워져 나오면 팬에서 분리하여 제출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버터스펀지케이크(공립법)에 대해서 배워보았고요. 체크포인트 알아보시겠습니다. 먼저 달걀 반죽에 가루를 섞으실 때는 가루를 흩날려서 섞어주셔야 기포가 덜 꺼져서 비중을 맞추실 수 있습니다. 팬닝하실 때 4개 모두 균일한 양을 넣으셔야 비슷한 부피의 제품이 나옵니다. 오늘은 버터스펀지케이크(공립법)에 대해서 배워보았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으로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